로마 근교에 산타마리아 교회가 있습니다. 원래 이곳은 복음서 기자였던 누가의 집이었는데 그의 사후에 이 교회가 세워졌다고 합니다. 산타마리아 교회 지하 동굴의 한 기둥에 보면 글귀가 있는데요. 디모데후서 2장 9절에 나오는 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이런 뜻의 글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당시의 성도들은 박해를 피해 그곳에 머물면서 이 말씀을 외우고 또 외우며 세상의 어떤 시련과 고난에도 결코 매이지 않는 복을 소망하고 감사하면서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복을 구하고 살고 있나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하고 누려야 하는 복은 이것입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누리는 평안함, 무엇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 세상 무엇도 부럽지 않은 부요, 어떠한 고난도 이겨내는 강건함, 나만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사명, 허무와 죽음을 이겨내는 영생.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복입니다. 어떤 환경, 어떤 고통에도 매이지 않는 복입니다. 세상에서는 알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는 차원이 다른 블루오션의 복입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복이죠. 곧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한번 맛본 자는 더 이상 세상 무엇에 매이지 아니하고 날마다 더욱 그 복을 갈망할 뿐이다. 아멘. 서초 성결교회 김성년 목사님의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